아,
네 인스타 그 그려가지고 여기다가 막 그 같이 하고 싶은 사람 연락해라.
형 간다. 아,
야, 너, 너 여기다 인스타 적고 마크 할 새끼 구하면 돼. 뭐. 연락.
연락해.
웃음 웃음.
해.
됐어.
됐어. 야, 너무 큰데, 이거?
안 살지 말고 죽밥들, 죽밥들.
칼질. 잘 먹노.
잠깐만 일로 와봐.
이거 뭐야? 이거 그냥 소스.
어, 씨발. 어, 씨발. 어, 나, 나 뭐 이상한 거 잡고 있는데?
궁합이. 근데 나도.
미안하다, 이거. 이거.
응.
맛있어?
그 맛있는데?
궁합이. 야, 저.
잘 만들었다.
네, 나만 이거 조심해서
뭐야, 이거?
소스.
아, 뭐야?
마카롱 내가 만들, 만들었어.
마카롱. 음, 존나 맛있어.
딱딱해, 이거.
아, 초코 소스가 레알 개맛있네.
이따가 이따가 먹자. 나 지금.
졸업 D-day one. 안녕하세요, 고현서 씨. 곧 졸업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신지요? <laughs> 혹시 졸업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아, 아, 혹시 졸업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행복합니까?
드디어 나갑니다!
행복합니까? 아니. 혹시 곧 졸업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 아, 아 그런 기분이시. 알겠습니다. <laughs>
제 찍히요, 지금.
어, 되게, 되게, 아, 이, 어, 혹시 곧 졸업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 슬픕니다.
아, 혹시 안 들리는데 말을 좀 크게 해주실 수 있...
운남중 많이 들었. 운남중 정 많이 들었는데 떠나서 슬픕니다.
어쩌라고요? 졸업이신데 기분이 어떠신지요?
너무 좋아요.
<laughs> 행복합니까?
그래, 네, 좀 슬프네요, 근데.
그 뭐죠?
졸, 졸사요, 졸사.
아, 만족하시나요?
아, 근데 만족합니다.
알겠습니다.
후회 없는 1년 보냈어요.
네, 잘 가세요. 7번 욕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까?
어, 그거는 비밀이에요.
아, 아, 알겠어요. 지금 다큐 찍고 있거든요.
안녕하세요.
혹시 곧 졸업하시는데 기분이 어떠신지요?
좋지 않습니다.
아, 어때서죠? 아.
뭐야, 이거 누구 거야? 내 거, 내 거.
이거, 이거 왜 이러죠, 저 상태가?
뭐라 적었냐?
용사수형 잘 지내고 연락해라.
코코넛 따러 가는 거야? 코코넛 따러 가는 거야?
아, 이렇게 폭행 저지르시면 안 되는데.
나는 노동자가 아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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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이거 다큐 찍고 있는데 이게 맞나요?
야, 이씨!
아, 왜, 왜 이러시는 거야? 아!
어, 오늘 5, 5단지를 안 나와.
영정으로 해. 이거, 이거 운남중 졸업 다큐거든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존나 못생겼네. 약간, 안녕하세요. 아, 씨발년아.
아, 안녕하세요.
넌 뭐야, 이- 됐어.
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야, 이거 누구 거야?
차은우인가요?
아, 차은우 맞습니다.
야, 시연아. 곧 졸업인데 기분이 어때? 모자이크 돼.
아 너무 슬퍼. 나 나도 찍어 나도.
너무 슬퍼? 지금 곧 졸업이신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어.
개꿀!
뭘 보여줘?
우리 태무지스 한번 보여줘봐라.
맹, 맹, 맹.
열 아는. 어!
아, 야, 다시, 다시.
어!
아!
내 뭐야, 내 뭐야?
그러니까 어제 그 친구는 그냥
아니, 나한테 이렇게 달라고.
뭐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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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일단 찍어, 빨리 찍으라고, 빨리 찍어.
아니 뭐해?
이 새끼 뭐하냐? 보정, 보정돼 있는 게.
어, 현우에게 안기는데.
에. 아, 맞다, 케이스.
이름도 써라.